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쪽 근처에 역대급이 될 만한 또 하나의 고깃집을 찾은 것 같습니다. 진짜 레전드인지는 안쪽에 들어가서 식사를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업장은 한 26년 정도 됐다고 하시고요. 지금 내부는 전형적인 약간 깡통 테이블 스타일로 약간 노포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깡통 테이블 한 8, 9개 정도 있고, 그 다음 좌식 테이블도 지금 한 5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저희는 이따 밥 시키시면 나오는 반찬이 8가지 나오는데 그건 다 100% 여기서 다 만들어요.
예. 아, 또 나와요?
네, 김도 매일 100장씩 재서 거드립니다.
아, 와.
김치 이거 3개월 숙성해서 드리는 거예요.
숙성까지 한 거. 역시. 자, 여기 이제 치커리하고 양파채 소스 나오고요. 파절이, 3개월 숙성된 김치, 샐러드, 무생채, 쌈채소 나오고요. 소금, 마늘, 쌈장, 마지막에 이제 서비스 된장찌개까지 같이 나오네요.
아, 그렇게 밑불 만들어 놓으면 계속 타는구나, 그렇게.
네, 타올라오죠.
깡통 테이블에 화로에 이제 열탄 올려지고요. 근데 봉석새인데 이제 가운데 쪽은 기름이 좀 이렇게 흐르게끔 붙어 있는 봉석새입니다. 그리고 업장 메뉴판 한번 설명드리면 모든 메뉴는 1인분당 200g 넉넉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소고기는 이제 한우, 안창, 토시 기본적으로 특수 부위 100g당 24,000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돼지고기는 돼지 모듬하고 항정살, 갈매기살, 그리고 삼겹 목살 이렇게 있는데요. 모듬으로 주문하면은 저 아래 전체 부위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이외에 사이드 메뉴는 이제 냉면하고 국수, 뚝배기밥. 여기 좀 특색 있는 게 마지막에 먹는 이제 뚝배기밥이 있는데, 뚝배기밥은 미리 주문해야 된다고 합니다. 고기 주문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삼겹살하고 항정살도 보이고 갈매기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는 굵은 소금이 살짝 뿌려져서 나오거든요. 지방 비율도 사장님께서 좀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고기 찰기 봐봐. 약간 숙성육이라는 느낌보다도 신선육에 가깝습니다. 생삼인데 5mm 정도 냉삼 두께로 나와서 정말 굽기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 한번 이제 구워보자고. 와, 고기가 얇으니까 금방 뒤집어 줄게요. 자, 이렇게 얇은 고기는 팁을 드리는 게 한쪽 면을 너무 바짝 익히면은 오히려 맛이 없어요. 촉촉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딱 이 정도. 색깔도 잘 나온다. 와, 뽀글뽀글하는 게 예술이네. 색깔 지금 딱 잘 나왔죠? 이거 한번 먹어보자 먼저. 진짜 영롱하다.
단맛이 나, 고기에서. 첫 점 먹었는데요. 무슨 좋은 품종 원육 먹고 있는 것처럼 지방의 달달한 맛이 정말 좋습니다. 진하네요. 소금도 일반 소금 아니고 구운 소금이거든요. 감칠맛이 정말 좋습니다. 와, 고기 진짜 맛있다. 여기 일단은 이 김치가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김치에다가 한번 위에다가 올려 먹어볼게요.
엄마 아버지 굳이 차 주니까 이거
아, 음식 진짜 잘하신다. 이게 오히려 여러분 실석쇠 같은 거에 이런 열탄이 있었으면은 인위적인 맛이 났을 텐데 인위적인 맛도 없고요. 딱 이런 깡통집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 괜히 이게 20년 이상 하신 게 아니네. 파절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파절이가요, 거의 진짜 고춧가루만 뿌려놓으셨어. 파 향을 그대로 간직한 채로 고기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 정도의 딱 마일드함. 상호 보완을 잘해주네요. 삼겹살도 정말 부드럽고 딱 적절한 맛을 내주고요. 곁들일 수 있는 게 정말 좋고, 여기 신의 한 수는 이 김치예요. 이 김치가 좀 묵은지 맛도 나면서 새콤하니 돼지고기하고 정말 잘 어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마일드하다 보니까 싸 먹었을 때도 궁합이 좋아요. 사장님이 한 3개월 정도 푹 숙성했다고 자랑을 하셨는데 딱 그 이유가 있어.
김치는 김치냉장고가 3대 있어요.
진짜 김치 예술이네요, 사장님.
이거 100% 다 저희가 반찬하는 거고요. 이거 이런 건 다 농사 짓는 거예요. 이 조개젓은 전라도 곰소 건데 생조개젓이 와갖고 저희가 보관해서 무쳐드리는 거예요. 이런 데서 파는 게 아니에요.
아, 아, 뜨거.
이거하고 김하고 조개젓이 우리 집의 보물이에요.
고깃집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laughs> 20년 이상 하려면 <laughs> 밥 하나 시켰는데 8찬이 나왔어요 지금.
그러면 그렇게 안 하면
충주에 거기 생각난다. 어머니 아버지가 청국장 맛있었다. 불광시장 생각나네. 진짜 헛소리 하시는 거 하나도 없으시다.
25년 전에도 음료수가 1,000원, 지금도 1,000원. <laughs> 그때 와서 얘기하는 사람 이리 와, 이리 와.
밥 봐봐. 와, 뚝배기밥.
괜찮아, 이리 와. 왜 계속 뿌리고 있는 게
야, 반찬 정말 잘하신다. 와, 아, 진짜 지금 먹으면서 느끼는데 감사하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지.
여기는 뚝배기밥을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계속 구워볼게요. 아, 갈매기살도 진짜 좋다. 이렇게 딱 커팅해 주시니까. 여기에다가 항정살. 갈매기하고 항정살을 같이 구워가지고 항정살이 기름이 녹을 때 갈매기살에다가 좀 톡톡 쳐줄게요. 그럼 훨씬 촉촉하게 기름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갈매기살 육색 기가 막힌다 그냥. 녹으면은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아.
근데 이게 그 만들어서 우리 것도 아니에요.
야, 색깔 나오는 거 봐.
엄마 아버지한테 먹이고.
아, 통통한 거 봐. 3등분만 해야겠다. 살짝 이렇게 소고기 느낌으로 먹어도 되는 게 갈매기살이라. 와, 뭐 육색 나오는 게 그냥 기가 막히네. 항정하고 섞이게끔 이렇게 드시면은 갈매기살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갈매기살 먼저. 아, 향기가.
와, 갈매기살이 진짜 기가 막히네. 깜짝 놀랐어요 지금. 막을 두 개 다 싹 다 벗겨놔가지고 되게 탱글탱글하면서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돼지는 어디 지역 돼지 그런 거 있어요? 파주 적성 쪽이 돼지 좋죠.
예, 남쪽 돼지하고 한수 이북 북쪽 돼지하고의 차이점은 남쪽은 기온이 조금 따뜻하잖아.
기후 영향을 많이 받죠?
예, 그래서 전라도나 이 음성 쪽 돼지는 좀 물르고 이쪽은 좀 탄력이 있고.
네. 모르고. 아, 그래서 진짜 맛도 단맛도 되게 잘 올라와요. 이게 고기가 진짜 위에 돼지 맛있다.
그래서.
파주 그 적성 쪽 돼지라고 하시는데 돼지 맛있네요. 잠깐만, 이건 진짜 그냥 먹으면 예의 아니야. 조개젓 올려서 먹어야 돼. 와, 진짜 맛있다. 그동안 먹었던 조개젓 중에서 딱 맛있는 두 곳이 있었는데 남영돈하고 그다음 여기. 아, 진짜 반찬 하나하나 너무 정성스러운 게 느껴져서 훌륭하네요. 우리 항상 갈 때마다 아쉬웠던 게 고기 좀 좋으면 이제 일반 판이라서 좀 아쉬웠잖아. 근데 이게 <laughs> 순맛도 같이 가미되고 거기에 소금에다가 원육까지 좋으니까 삼위일체가 제대로 돼가지고 단맛이 그냥 증폭해버리네요. 제가 지금 1시간 반 걸려서 여기 왔거든요. 그 시간이 하나도 안 아까워요. 이 김도 하루에 뭐 한 100장 정도씩 딱 잰대요. 근데 이게 진짜 옛날 김이거든요, 지금. 옛날에 그 할머니가 김 구우실 때 몰래 뺏어 먹었던 딱 그 추억의 그 김입니다. 쌈이 아니라 여기는 김을 싸 먹어야 되네. 여기 딱 조개젓. 이거면 끝이야, 여기는. 여기 30만 원짜리 오마카세가 앞에 있어도 난 여길 택하겠어. 정말 추억에 젖어드는 맛이다. 자, 라스트. 뚝배기밥 처음에 주문하면요, 누룽지를 만들어 주십니다. 자, 누룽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정말 좋다. 깔끔하다. 와. <laughs> 아, 이거 안 주셔도 됩니다, 사장님. 이거는 그냥 먹어야 돼요. 야, 진짜. 와, 진짜 추억의 콜라다, 이거. 탄산이 달라. 여기 진짜 정성스러운 게 뒤에 보면 주류냉장고 있는데 어린 아이들 오면은 어린 아이들용 음료수 서비스용이 따로 있어요. 그런 거 생각하신 것도 정말 대단하시고, 병콜라잖아요. 20년 전 가격 그대로 1,000원이에요, 이거 음료. 정말 뭐 하나 이렇게 튀는 것도 없고 기본에 충실한 다 맛들인데 식자재 하나하나의 정성이 느껴지다 보니까 그 기본에 충실한 맛이 오히려 어떤 색깔을 낸 그런 업장들보다도 더 화려하게 빛이 납니다. 의정부 먹심 장단점 분석입니다. 먼저 먹심은 고기 맛으로만 평가해도 고기 자체 맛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불판에 최적화된 얇은 두께의 생삼겹은 오히려 수분감과 단맛을 증폭시켜주는 최적의 식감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사장님의 오랜 경력과 경험, 그리고 자부심에서 나오는 자신감만큼이나 원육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셨습니다. 또한 식자재에 대한 남다른 자부심으로 업장에서 대부분 만드는 밑반찬 수준도 훌륭했고요. 거기에 더해서 뚝배기밥을 주문하면 나오는 추가 8찬은 예전에 방문했던 충주 인생 맛집 불광식당이 생각날 정도로 디테일한 정성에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외 세월이 느껴지는 푸근한 내부 분위기도 한몫했고 사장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위한 서비스 음료 등을 따로 비치해 놓으신 사소한 디테일을 통해서 이곳의 장사 마인드를 느끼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단점으로는 먼저 사용하는 숯과 불판을 참고했을 때 셀프로 굽는 게 미숙한 손님들은 이 집의 최상의 고기 맛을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았고요. 또한 오래된 노포스러운 내부 환경 특성상 깔끔한 환경을 선호하는 손님층은 메리트를 느끼기 힘들 것 같았고 손님이 몰리는 피크타임에 특히 불편한 부분이 많을 것 같았습니다. 이 두 가지 부분을 제외하면 현실적으로 느껴지는 단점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인생 맛집 리스트에 넣기 충분한 의정부에서는 감히 원탑이라고 생각하는 실력 있는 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